네 애니는 뭐 한다고 네가 이끌어지냐. 가정교육이 그다우니까 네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최수정 중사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훈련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하사관 후보샨 34번 이수연은 땀에 젖은 얼굴로 바닥에 엎드린 채 팔굽혀펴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후보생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또 시작되었구나 하는 표정들이었습니다. 대답 안 해 봉어리야. 최 중사가 수연의 머리 위로 다가와 소리쳤습니다. 수연은 고개를 들어 최 중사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굴복이 없었습니다. 교관님, 질문에 답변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수연이 입을 열려던 순간 그녀는 말을 멈췄습니다. 진실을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육군 중장 유지연이라는 사실을, MIT에서 인공지능을 전공했다는 사실을, 미국 국방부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는 사실을, 구글 앱, 마이크로소프트의 스카우트 제안에 모두 거절하고 이곳에 왔다는 사실을. 하사관 후보 샨 13뱀 사밤 이수연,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숨기고 지옥 같은 이곳에 뛰어들었어. 과연 그녀는 무엇을 증명하려는 것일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여성이 세상에서 가장 거센 곳으로 스스로 뛰어든 이야기. MIT에서 인공지능을 전공하고 미국 국방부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이수연, 그녀 앞에는 수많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보내온 스카우트 제안서들이 책상 위에 쌓여 있었죠. 각각의 제안서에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높은 연봉과 파격적인 조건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에서는 박사과정 full scholarship을 제안했고 애플에서는 AI팀 수석연구원 자리를 오퍼했습니다. 하지만 수연이 선택한 것은 전혀 다른 길이었습니다. 익산 부사관학교 지원서를 작성하는 수연의 손은 전혀 떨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경력을 지우기로 결심했습니다. 학력란에는 평범한 지방대학을, 경력란에는 일반 회사원이라고 적었습니다. MIT라는 글자도, 국방부 프로젝트라는 화려한 경력도, 그리고 그 유명한 어머니의 이름도 모두 지웠습니다. 그리고 하사관 후보신 입교 첫날 수연은 다른 후보신들과 전혀 다르지 않아 보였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조용했습니다. 동기들이 서로 자기소개를 나누고 웃으며 친해질 때도 수연은 혼자 짐을 정리했습니다.
야, 13, 14번. 왜 이렇게 싸가지 없어? 내가 든든 분들 후보신이 던진 말에도 수연은 고개만 끄덕했습니다. 말을 섞으려 하지 않았고 웃지도 않았습니다. 점심시간에 다른 후보신들이 어디 대학 나왔어? 라고 물어봐도 그냥 지방대회라고 짧게 답할 뿐이었습니다. 교관 최수정 중사가 수연을 처음 봤을 때의 표정을 다른 후보신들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제 눈빛 좀 봐, 뭔가 불편하지 않. 최중사의 중얼거림을 들은 후보신들은 서로 시선을 주고받았습니다. 첫날부터 공기가 차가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수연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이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니, 살아남는 것만으로 충분할. 어머니 유지연 주인공은 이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니, 살아남는 것만으로 충분할까? 어머니 유지연 주인공은 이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니, 살아남는 것만으로 충분할까? 어머니 유지연 중장을 후광 없이 오직 자신의 힘으로 이 조직을 바꿔보고 싶었. 두 번째 주 유격 훈련에서 일이 터졌습니다. 장애물 통과 훈련 중 앞서가던 후보신 정다인이 로프에서 떨어져 발목을 띄었습니다. 다인은 비명을 참으며 바닥에 주저앉았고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발목이 이상한 각도로 꺾여 있었고 심하게 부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파요. 다인의 신음소리가 훈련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다른 후보신들은 어쩔 줄 몰랐습니다. 최중사의 눈치를 보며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규정상 개인 행동은 금지되어 있었고 교관의 명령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수연은 주저하지 않고 다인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녀의 발목을 살펴보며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움직이지 마. 골절일 수 있어. 수연의 목소리는 침착했습니다. 그 순간 최중사의 호각소리가 훈련장을 찢었습니다. 하사관 후보신 13, 14번 누가 개인 행동하라고 했나? 최중사의 목소리는 분노로 가득했습니다. 수연은 다인을 부축하며 대답했습니다. 부상자 구호가 우선입니다. 우선은 개뿔, 여긴 전쟁터야. 내 감정대로 움직이면 전체가 죽어. 명령 없이 움직이는 놈이 제일 위험한 놈이야. 최중사는 수연을 노려보며 소리쳤습니다. 다른 후보생들은 숨을 죽이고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수연은 말없이 최중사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굴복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확신에 찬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수연은 신발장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자신의 군용 단호 안에 구겨져 있는 작은 종이 쪽지. 죽을래 라고 적힌 글씨는 또 박도 박했지만 악으로 가득했습니다. 수연은 잠시 멈춰섰습니다. 이것이 시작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협박이든 장난이든 이것은 분명한 경고였습니다. 수연은 쪼치를 들고 최중사를 찾아갔습니다. 교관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수연은 차분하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최중사는 쪼치를 보더니 차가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처음엔 다 그런 거야. 신고하지. 내가 약해서 그런 거니까 강해지면 저절로 없어질 거야. 수연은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여기서는 아무도 도와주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아니, 도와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중사의 눈에도 무언가 아픈 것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것이 수연에게는 더 큰 절망으로 다가왔습니다. 조직 자체가 이런 일을 묵인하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수연은 혼자라는 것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그 이후로 수연의 일상은 지옥이 되었습니다. 아침 구릿보 때는 일부러 발을 걸어 넘어뜨리고 점심시간에는 식판에 침을 뱉었습니다. 관물대에서는 속옷이 사라지고 화장실에서는 문을 잠그고 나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세면대에서 양치질을 하다 보면 거울에 립스틱으로 죽어라고 써진 글씨를 발견하고 냈습니다. 밤에는 이불 위에 죽은 벌레를 올려놓기도 했고 사물함 안에는 똥을 발라놓기도 했습니다. 팀 분위기 망치는 년, 혼자 투려고 하는 년, 왕 같은 년 같은 말들이 뒤에서 들려왔습니다. 수연은 참았, 마지막 맞는 대로 욕을 들으면 듣는 대로 참았습니다. 하지만 그 참음이 약함으로 보일 줄은 몰랐습니다. 오히려 더 큰 분노를 불러 일으켰습니다. 다른 후보생들은 수연이 반응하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그것이 또 다른 괴롭힘의 비밀가 되었습니다. 쟤 정말 이상해, 로봇 같아. 감정이 없는 건 아닐까? 혹시 정신병자야? 밤마다 이불을 뒤집었고 울음을 찾는 수연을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강한 척하고 있었지만 사실 그녀도 201월 7살의 평범한 여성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수연은 공중전화 앞에 섰습니다. 동전을 넣고 어머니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신호음이 울렸고 두 번 세 번 통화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분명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었습니다. 육군 중장인 어머니의 한마디면 이 모든 상황이 끝날 것이었습니다. 최중사도 괴롭히는 후보생들도 모두 조용해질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연은 수화기를 내려놓았습니다. 이렇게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은 영원히 유지연의 딸로만 남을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실력을 증명할 기회조차 잃게 될 것이었습니다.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는 수연을 보며 다른 후보선들은 수근거렸습니다. 쟤 정말 이상해. 맞아도 아무 말도 안 하고 뭔가 무서워. 저런 애들이 더 위험한 거 아니야? 혹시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건 아니야? 아니면 진짜 무서운 집안 출신이거나. 수연은 듣고 있었지만 들리지 않는 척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자신도 모르게 이곳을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 길이 맞는 것일까? 이렇게 견디는 것이 옳은 것일까? 혹시 자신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닐. 그런 수연에게 변화가 찾아온 것은 후배 정다인을 통해서였습니다. 다인은 수연보다 한 기수 늦게 들어온 후보생이었는데 유일하게 수연에게 말을 걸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다인이 조심스럽게 수연에게 다가왔습니다. 선배님, 괜찮으세요? 다인의 목소리는 진심 어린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수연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다인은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후보생들처럼 수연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와 앉았습니다. 전 선배님처럼 되고 싶어요. 다인이 갑자기 말했습니다. 진짜 군인 같아서요. 다른 사람들은 힘들면 바로 티를 내는데 선배님은 정말 강해 보여요. 마치 영화에 나오는 군인같이 말이에요. 수연은 그 말에 놀랐습니다. 자신이 강해 보인다고 매일 밤 이불을 뒤집었고 울고 있는데, 하지만 다인이 조심스럽게 덧붙였습니다. 너무 아파 보여요. 혼자 다 견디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요. 선배님도 사람인데 힘들 때는 힘들다고 해도 되잖아요. 그 말에 수연은 처음으로 마음의 벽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어린 후배가 자신의 진짜 마음을 알아봐주고 있었습니다. 다인아, 넌 왜 여기 왔어? 수연이 처음으로 개인적인 질문을 했습니다. 다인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대답했습니다. 가족을 지키고 싶어서요. 아버지가 몸이 안 좋으시거든요. 군대에서 일하면서 가족도 부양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순수한 동기였습니다. 수연은 자신도 모르게 이 아이를 보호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선배님은 왜 여기 오셨어요? 다인이 물었습니다. 수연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진실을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냥 군대의 최약층부터 바꿔보고 싶어서 수연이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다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역시 선배님답네요. 정말 멋있어요. 그날 밤 수연은 새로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겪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이 다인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다인처럼 순수한 동기로 온 후배들이 자신과 같은 고통을 겪어야 한다면 그것은 정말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수연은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다인을 그리고 앞으로 올 수많은 후배들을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조직을 바꾸기 위해서라도 끝까지 버텨야 했습니다. 운명의 날은 야간 산악훈련 중에 찾아왔습니다. 험준한 산길을 행군하던 중 정다인이 발을 헛디뎌 바위에서 굴러 떨어졌습니다. 다인의 비명소리가 어둠을 찢었고 그녀는 바닥에 주저앉아 발목을 부여잡았습니다. 아, 아파. 다인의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 있었습니다. 발목이 심하게 부어오르고 있었고 제대로 서 있을 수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다른 후보샹들은 당황했지만 아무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최중사가 엄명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누구든 움직이면 전체 퇴교다. 이것이 명령이다. 최중사의 목소리는 어둠 속에서 더욱 차갑게 울려 퍼졌습니다. 여긴 전쟁터와 같다. 한 명 때문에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어. 하지만 수연은 다인의 상태가 심각해 보였습니다. 발목이 부러졌을 수도 있었고 적절한 응급처치 없이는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산속 어둠 속에서 혼자 방치된다면 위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수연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다인에게 달려가 그녀를 업었습니다. 괜찮아, 내가 데려갈게. 수연의 목소리는 다인을 안심시키려는 따뜻함으로 가득했습니다. 다인은 수연의 등에 엎어져 흐느꼈습니다. 선배님, 미안해요. 제가 실수해서. 하사관 후보신 13, 14번 최중사가 소리쳤습니다. 명령 불복종이다. 당장 내려놓아. 하지만 수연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인을 업고 산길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험한 산길이었지만 수연의 발걸음은 확고했습니다. 명령 불복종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하지만 부상자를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수연의 목소리는 확고했습니다. 다른 후보생들은 숨을 죽이고 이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수연이 다인을 업고 어둠 속으로 사라질 때까지 아무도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수연의 모습에서 진짜 군인다운 무언가를 봤습니다. 최중사는 분노로 떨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2년 군대 끝났다. 각오해라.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화를 넘어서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수연의 행동이 자신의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느껴졌던 것입니다. 1시간 후 수연은 다인을 의무실로 데려간 홀로 최중사 앞에 섰습니다. 다인의 발목은 다행히 골절은 아니었지만 심한 염좌였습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수연이 말했습니다. 동료를 구하는 것이 잘못된 일이라면 저는 계속 잘못된 일을 하겠습니다. 그 말에 최중사는 더욱 격분했습니다. 이 여자는 끝까지 자신을 굽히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넌 정말 끝까지 가보겠다는 거지. 최중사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수연은 고개를 끄덕했습니다. 이제 돌아갈 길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수연은 공식징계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엄숙한 분위기의 회의실에서 여러 간부들이 수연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교육대장, 부교육대장, 그리고 각 중대장들까지 총 5명의 고위 간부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위원장인 교육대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하사관 후보생 13-14번 이수연, 야간 훈련 중 명령 불복종 혐의에 대해 해명하라. 수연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부상자 구호가 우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판단, 내가 판단할 일이 아니야. 최중사가 끼어들었습니다. 규정을 무시하고 개인 행동을 했다. 이런 식으로 나가면 부대 전체가 위험해진다. 교육대장이 최중사를 제지했습니다. 최중사, 진술은 충분히 들었다. 그리고 다시 수연을 바라봤습니다. 후보생 이수연 내 행동이 옳았다고 생각하나? 네, 그렇습니다. 수연의 대답은 확고했습니다. 동료의 생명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최중사가 다시 끼어들었습니다. 애미는 뭐하는 분이냐? 이런 정신머리 어디서 배웠? 바로 그 순간 회의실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수연은 잠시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애미요? 그 수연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강철 같은 단단함이 있었습니다.
지상작전 사령관입니다. 중장 유지연, 제 어머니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교육대장을 얼굴이 굳어졌고 다른 간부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당황했습니다. 최중사는 입을 다무지 못했습니다. 아, 진짜였어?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연은 계속했. 하지만 여기서 저는 그냥 후보생 13, 14번입니다. 어머니의 이름으로 특혜를 받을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한 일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 말에 회의실은 더욱 조용해졌습니다. 교육대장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몰라 했습니다. 유지연 중장의 딸을 함부로 처벌할 수는 없었지만 그렇다고 규정을 무시할 수도 없었습니다. 최중사는 완전히 당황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수연에 대한 그녀의 적대감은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후보생이 아니라 자신보다 훨씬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을 딸이었기 때문입니다. 최중사는 이것을 개인적인 모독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더 각오해라. 최중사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지옥이 시작될 거야. 결국 징계위원회는 수연에게 정직 일주일이라는 가벼운 처분을 내렸습니다. 유지연 중장을 딸이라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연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정체가 밝혀진 이후에도 수연의 결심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더욱 위험한 선택을 했습니다. 최전방 수색대 자원 지원서를 제출한 것입니다. 수색대는 부사관 학교에서도 가장 위험한 임무로 여겨지는 곳이었습니다. 실제 전투 상황에 투입될 가능성이 높았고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곳이었습니다. 다른 후보생들은 수연의 선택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중장 딸인데 왜 굳이? 최중사가 수연을 불렀습니다. 너 미쳤어. 거기 가면 진짜 죽을지도 몰라. 그때도 실력 타령할래. 최중사의 목소리에는 처음으로 걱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연의 대답은 확고했습니다. 그래서 갑니다. 거긴 진짜 군대일 테니까 여기서는 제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제 실력을 증명하겠습니다. 수색대에 배치된 수연은 또 다른 시련을 맞았습니다. 김태식 상사라는 고참이 있었는데 그는 여군에 대한 편견이 심했습니다. 여자가 여기서 뭐하려고 발목이나 잡지 말고 뒤에서 얌전히 있어. 김 상사는 수연을 처음 본 순간부터 못마땅했습니다. 중장 딸이라고 해서 특별 대우 받을 줄 알지 말아라. 여긴 그런 거 안 통해. 하지만 수연은 묵묵히 자신의 할 일을 했습니다.
체력 훈련에서도 전술 훈련에서도 남자들과 동등하게 때로는 더 뛰어나게 해냈습니다. 사격 훈련에서는 만점을 기록했고 지형 판독에서도 가장 빠르고 정확했습니다. 어느 날 밤 실제 침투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북한군으로 추정되는 불명 세력이 경계선을 넘어온 것이었습니다. 경보가 울리고 수색대가 출동했습니다. 김상사는 당황했고 다른 대원들도 긴장했습니다. 실전 경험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수연은 차분했습니다. 그녀는 상황을 빠르게 분석하고 최적의 대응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10시 방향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예상 인원 3명. 우리는 두 팀으로 나누어 측면에서 포위해야 합니다. 김상사는 수연의 말에 놀랐습니다. 이론으로만 알고 있던 전술을 실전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너 이런 거 어디서 배웠냐? 미국에서 배웠습니다. 수연이 간단히 대답했습니다. 결국 수연의 지시에 따라 작전이 진행되었습니다. 침투자들을 성공적으로 체포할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수연은 동료를 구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기도 했습니다. 한 대원이 적에게 발각되어 위험에 처했을 때 수연은 주저없이 그를 구해냈습니다. 김상사는 수연을 완전히 다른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너 진짜 군인이구나. 그날 이후 김상사는 수연을 인정했고 다른 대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수연은 드디어 진짜 동료를 얻었습니다. 수연의 활연은 곧 군 지휘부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침투 상황에서의 뛰어난 판단력과 리더십 그리고 동료를 구하기 위한 용기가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군은 수연에게 화랑무공 훈장을 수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27살의 여성 부사관이 이런 훈장을 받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수여식당에 많은 군 간부들이 참석했습니다. 수연의 어머니 유지연 중장도 자리에 있었지만 그녀는 다른 참석자들과 같은 표정으로 딸을 바라봤습니다. 특별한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수연이 원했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어머니의 딸이 아닌 군인 이수연으로서 인정받는 것이었습니다. 하사관 후보생 이수연의 용기와 희생 정신은 모든 군인의 귀감이 됩니다. 군 지휘관의 치사에 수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훈장을 받으며 수연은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진짜 바꿔야 할 것은 이제부터였습니다. 수연은 부사관학교 교관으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녀가 후배들을 가르칠 차례였습니다. 첫 수업 준비를 하며 수연은 다짐했습니다. 자신이 겪었던 고통을 후배들이 겪지 않도록 하겠다고. 첫 수업을 하는 수연을 강당 뒤연에서 조용히 지켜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최수정 중사였습니다. 그녀는 수연이 신입 후보샹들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이곳에서 배울 것은 복종이 아닙니다. 책임입니다. 동료에 대한 책임, 임무에 대한 책임, 그리고 자신에 대한 책임입니다. 진짜 강한 군인은 혼자 살아남는 사람이 아니라 동료를 살려내는 사람입니다. 수업이 끝난 후 최중사가 조용히 수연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넌 나보다 단단하더라. 난 내 나이에 울기만 했것. 수연은 최중사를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울어도 됩니다. 다만 멈추지 않으면 됩니다. 최중사는 잠시 수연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돌아섰습니다. 그걸 넌 알고 왔구나. 그녀의 목소리에는 처음으로 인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수연은 정다인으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다인은 이제 정식 부사관이래요. 다른 부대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선배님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선배님이 보여주신 진짜 군인의 모습을 잊지 않겠습니다. 편지를 읽으며 수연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수연은 새로운 시작을 맞았습니다. 이제 그녀는 후배들이 자신과 같은 고통을 겪지 않도록 도울 수 있었습니다. 진짜 군대는 서열이 아니라 사람이 먼저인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리더는 살아남은 사람이 아니라 살아남게 해준 사람이었습니다. 수연의 진짜 전투는 이제 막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조직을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바꿔나갈 것이었습니다.